5포트 2위치 편 솔레노이드 밸브라는 장치인데, 먼저 외형부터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 포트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해서 총 5개의 포트가 존재하고요. 그 다음에 2위치라는 건 기호를 보시면 요 네모칸 한 칸을 위치라고 이야기합니다. 근데 두 개가 있기 때문에 2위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편 솔레노이드 밸브, 이 왼쪽에 있는 이 구멍 두 개 있는 장치가 솔레노이드입니다. 그래서 지금 기호상 보더라도 이 솔레노이드 이쪽 한쪽만 존재하기 때문에 편 솔레노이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합쳐보면은 포트가 5개에 위치가 2개고 솔레노이드가 하나만 있는 5포트 2위치 편 솔레노이드 밸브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내용 중에 하나가 이 방향 제어 밸브라는 거는 흐름을 제어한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오른쪽 위치와 왼쪽 위치의 화살표 배치를 보시면은 좀 다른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위치라는 거는 스위칭이라는 동작을 하게 되는데, 이 위치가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우리가 스위칭 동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그 스위칭 동작을 통해서 4번과 2번의 공압을 어떻게 배출시키고 어떻게 공급하게 될 건지 그거를 결정해 주는 게 이 위치의 스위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